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계속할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준비하고 녹화하는 일이 어, 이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얼마나 즐겁고 감사한지 이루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이건 아주 건강한 부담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것을 감당할 힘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함께 늘 해주시기 때문에 제가 힘을 얻어서 이 일을 지금 사 년 가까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날기새 늘 애청해 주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은 이제 우리 베드로전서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내일부터는 그냥 베드로 후서로 넘어가서 베드로서를 계속하려고 합니다. 아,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베드로서의 베드로가 하는 끝 인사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당부와 같은 것입니다. 쭉 여러 가지 말씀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끝맺음으로 말씀한 것입니다. 첫 번째 베드로가 당부한 것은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이죠. 그 당부는 은혜에 굳게 서라 하는 것입니다. 아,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킬 자를 찾으려고 많은 고난과 역경과 그것으로 유혹하고 시험한다 하는 말씀을 어제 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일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나? 고난을 이기고, 어, 사탄을 대적할 수 있는 힘이 어디 있는가 하면 은혜에 있습니다. 은혜에 있습니다. 어, 제가 사십 대 때, 어, 교회를 좀 개혁한다고 생사를 건 교회 개혁, 어, 책을 쓰고 그대로 한번 목회해 보려고 하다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에 처했었습니다. 아, 정말, 어, 죽겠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은 죽고 싶었어요. 그만큼 힘들었는데 그때 그 고난을 이긴 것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혜였어요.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러 나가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은 그냥 말씀을 주셨어요. 제가 죽게 생겼으니까 성경을 펴면 말씀이 보였어요.
가면 은혜가 됐어요. 그 은혜가 고난을 이기더라고요. 그런데 매일 차례대로 읽어가는 성경 속에서 은혜 받는 축복을 주셨어요. 은혜가 고난을 이기는 체험을 해서 그때 제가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라는 어, 말을 만들고 또 책도 하나 쓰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칠십 대 들어서면서 어, 암에 걸리고 또 육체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어요. 육체의 고난이 마음의 고난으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도 생각했어요. 이 고난에 사로잡히지 말고 은혜로 고난을 이기자. 여러분, 그 세상의 고난을 돈으로 못 이기겠더라고요. 이제까지 무슨 다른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으로 못 이기겠더라고요. 그것을 세상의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은혜예요. 은혜. 아, 우리 날기새가 오늘 어제 보니까 구독자 수가 이십팔만 명이 되었어요. 이제는 이것이 거의 생활화되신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습관적이라는 말이 이게 꼭 나쁜 것이 아닌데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날기새를 통해서 듣고 은혜 받는 일이 습관이 되신 분들이 꽤 많아요. 이건 좋은 습관이에요. 여러분, 좋은 습관을 갖는 일이 우리의 삶을 강건하게 단련하거든요. 어, 그런데 이 일을 통해서 여러분이 은혜 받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렇게 되면요, 은혜 받는 습관을 들이시면요, 은혜 받는 감도가 높아져요. 그래서 그전에는 충격적인 말씀을 들어야만 은혜를 받던 사람이에요. 정말 사소한 일, 아무것도 아닌 말씀 같은 데서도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돼요. 사랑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 사소한 일에도, 작은 말씀에도, 평범한 말씀에도 은혜 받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구상이라고 하는 시인이 말씀의 실상이라는 시를 썼어요. 영혼의 눈에 끼었던 무명의 백태가 벗어지며 만유일체가 말씀임을 깨닫습니다. 노상 보아둔 손가락이 열 개인 것도 이적에나 접한 듯 놀라웠고, 봄에 피는 개나리꽃도 부활의 시범을 보는 듯 사뭇 황홀합니다. 여러분, 은혜의 습관이 되면은요, 노상 보아둔 손가락이 열 개인 데서 은혜를 받아요. 저도 요즘 그래요. 어, 사소한 일에 참 은혜를 받아요. 어, 요 얼마 전에는 우리 막내 손자가 감기 때문에 좀 고생을 했어요. 아이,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이가 코가 막히고 콧물이 나고 그래서 고생하는 게 참 마음이 아팠어요. 마음이 아팠는데 그런데 또 감사한 게 있었어요. 뭔지 아세요?
그게 우리 막내 손자가 모든 육체적인 기전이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뜻이잖아요. 감기 걸리면 코 막히고, 감기 걸리면 코, 콧물이 나오고, 이거 정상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신기하더라고요. 감기 걸리면 우리 손자도 나하고 똑같이 코가 막히는구나, 콧물이 나오는구나. 그거 하나님 아니면 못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그것도 <laughs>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은혜 받는 일에 잘 훈련이 되셔서 은혜에 굳건히 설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당부를 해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 사랑의 입맞춤을 영어 번역으로, 영어 성경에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Kiss of charity. 그러니까 사랑의 입맞춤을, charity가 자선이잖아요. 착한 일을 하는 거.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사랑의 입맞춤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 자선을 베풀어라, 착한 일을 해라 하는 그것이에요. 어, 제가 이제 암에 걸리고, 어, 내 삶이 짧아졌다 생각하고 한 일이, 남아있는 삶은 쉽게 말하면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래서 뭐 선교도 하고 날기새도 하고 에스겔 선교회 하면서 여러분이 또 많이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셔서요. 참 신나고 보람 있는 일을 참 많이 했어요. 아, 착한 일 많이 했어요. 어, 여러분이 후원해 주신 일 때문에 여러분을 대신해서 어, 어느 때 참 기쁜가 하면 <clears throat> 많은 일들이 있는데, 제가 여수엔가 이렇게 집회를 갔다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장애인들을 섬기는 목회자 가정을 봤어요. 그 사모님이 일을 해서 생활비를 마련하고 목사님은 그 장애인들을 이렇게 섬기시는데 아들, 딸도 다 이렇게 해서 그 이렇게 섬기는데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 부부에게 우리 선교에서 좀 도울 수 있으니까 뭐 한 가지 좀 부탁을 하시면 한번 노력해 보겠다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머뭇, 머뭇 하시다가 차를 한 대 사주세요 그랬어요. 아, 근데 왜냐하면 그 장애인들이기 때문에 휠체어도 있고 그래서 장애인들을 운송, 운, 우, 우, 운행할 수 있는 차가 필요한데 그게 없으니까 굉장히 힘들고, 또 그것 때문에 목사님이 휠체어를 차에 오-, 올리고 내리고 그러다가 허리를 상해서 고생하신다고 그, 그런 장애인들 전용 버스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얼마인가 물어봤더니 팔천만 원이라 그래요. 조금 부담스러워, 조금이 아니라 많이 부담스럽죠. 근데 해드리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것을 하기로 했어요. 이제 아마 이달 오월 말이면 나온다 그래요.
그거 이제 나오고 우리 장애인 교우들이 기뻐하고 목사님들이 감사해하고 그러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행복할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우리 그 캄보디아 당카오의 쓰레기 마을에 있는 아이들, 우리 에스겔 선교회가 또 섬기기 시작했잖아요. 그 아이들에게 하얀 교복 입혀주고 싶었어요. 그게 착한 마음이거든요. 아, 교복 입혀주고 신발 신기고 가방 메어서, 얼마 전에 버스 석대 대절해서 애들 물놀이도 가고 소풍도 가고 뭐 호랑이 나오고 곰도 나오는 동물원도 가고 애들이 물놀이 하면서 그냥 좋아서 깍깍거리고 소리 지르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좋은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아, 요즘 또 좋은 일들이 참 많아요. 우리 선교사님들이 해외 나가서 얼마나 고생을 하시는지 모르는데, 에, 서울에 이렇게 한국에 나와서 볼 일이 있어 나와도 그 머물 곳이 없어서 얼마나 고생하는지 모르거든요. 어, 근데 이제 많은 교회와 또 많은 이제 기독실업인들이 게스트하우스를 마련해서 제공해 드리는데 절대 수가 부족해요. 그래서 저희가 그 게스트하우스를 마련하고 또 속초나 제주도 같은데 또 아파트를 하나 마련해서 휴가 오면 휴양도 좀 할 수 있는 거 마련하려고 그러는데, 그거 마련하게 되었어요. 속초에는 이제 전세를 얻어서 이제 다음 주에 계약하려고 그러고요. 어, 근데 이제 또 게스트하우스는 어, 이제 근무 때문에 외국에 한 이, 삼 년 나가시는 우리 젊은 부부가 굉장히 전세만 해도 한 십억 간다 그러던데 굉장히 좋은 아파트를 저희 선교에 내놨어요. 선교사님 쓰시라고. 그 일 년에 아마 몇 천만 원 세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거 포기하고 줬어요. 그거 이제 게스트하우스 쓰려고 그러고, 또 미국의 한국인 변호사 한 분이 어, 매년 한 두세 달 한국에 나와서 일을 보기 때문에 집이 필요해서 하나 사는데 나머지 한 아홉 달, 여덟 달, 아홉 달, 열 달을 선교회가 쓰시라고 해서 갑자기 게스트하우스가, 어, 둘이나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런 일들을 할 때 제가 무슨 계획을 했는가 하면 그 침구나 식기나 이런 거를 또 이게 잘못하면 오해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제 마음인데, 아, 정말 호텔 수준으로 깨끗하고 좋은 곳으로 장만하고 싶어요. 그리고 정성껏 그들을 섬겨보고 싶어요. 어, 그래서, 어, 그 봉사할 자도 찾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와서 우리 방에 탁 들어서는 순간에 선교사님들이 아, 우리를 이렇게까지 위해 주시는구나 하는 마음에 평생 수고하고 고생했던 것을 다 잊어버릴 만한 그런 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상상만 해도 얼마나 좋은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그게 이제 어, 착한 일을 하라는 것이에요. 어, 사랑의 입맞춤으로 사람들을 섬기라 하는 것인데 그것이 kiss of charity, 착한 일로 입맞춤을 하라 하는 것인데요. 그냥 적당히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의 심정으로 그런 마음으로 살라는 것이에요. 에스겔 선교하기 때문에 또 암 때문에 얼마 삼지 않은 남은 삶 살, 잘 살기 위해서 예, 이런 마음 가졌더니요, 세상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지난 몇 년 동안 육체적으로는 참 고통스러웠지만 삶의 생각을 그렇게 바꾸니까요, 지난 사 년이 저는 제일 행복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었어요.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은 두 가지예요. 사랑의 입맞춤으로 문안하라. 그리고 은혜에 굳게 서라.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 입맞춤하고 착한 일을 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는 그 세상을 만드는 데 쓰임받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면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살면은요, 우리가 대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세계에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 나라의 샬롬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그 버스 타고 다니면 장애인들이 마음속에 평안이 임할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도 평안이 임할 거예요. 단커 아이들이 행복해서 깔깔 웃는 것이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 것이에요. 선교사님들이 늘 고생하고 외로웠었는데 지쳤는데 우리가 정말 옥합을 깨는 마음으로 저들을 섬기려고 할 때 그때 받는 위로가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거든요. 은혜에 굳게 서고 착한 일에 힘써서 이 세상을 주의 평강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아라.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서로에 대해서 착한 일을 하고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게 하라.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 순종할 줄 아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모든 사람에 대하여 착한 마음, 착한 행동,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데 쓰임받는 우리 날개새 식구들 다 되게 도와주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게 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에 굳게 서서 흔들림이 없고 은혜 충만한 마음으로 이웃을 착한 마음으로 잘 섬겨서 상처받고 슬퍼하고 아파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사랑이 가져다주는 주의 평강을 넘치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내일은 고린, 어, 베드로 후서 시작하겠습니다. 아, 베드로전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